축복합니다. 아트정원입니다. 봄꽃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서 숨이 멎을 것 같은 어, 델피니움인데요. 어, 요거 다섯 포트 어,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이만 원입니다. 묶어서 팔겠습니다. 이거는 길이가 있어서 어, 다섯 개 묶어서 이렇게 제가 화분에 심었더니 저희 배송센터에서 너무 이쁜 거 있죠. 그리고 이 번 외목대 삼색 목마가렛입니다. 자, 삼 번 흰색싸리 칠천 원입니다. 육, 사 번 분홍싸리 칠천 원, 오 번 보라싸리 육천 원. 이렇게 세 가지 색깔, 어, 육 번 쓰시면 삼색 만 팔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원하실 때 영상 날짜랑 품목번호 주세요. 일 번 무늬 유리움프스입니다. 만 원입니다. 칠 번 무늬 유리움프스입니다. 만 원. 향기 장렬한 삼지닥입니다. 삼지닥은 종이를 만드는 그 나무죠. 어, 아랫역에서 월동이 된다고 하네요. 자, 구 번 어, 보라 원정이고요. 뉴질랜드 앵초라고 하는데 스트랩토카르프스가 맞습니다. 몸값이 너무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싱싱하고 어, 잎사귀로 어, 삽목할 수 있고 포기 나누기 할 수 있습니다. 자, 십 번 호주매화입니다. 어, 중품이고요. 아주 큼직하게 어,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사시는 분에게는 외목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십일 번 호주매화 화분인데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소품인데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 아이입니다. 자, 십이 번 어,
개당 오천 원입니다.
모드물은 세 가지 색깔 골라드리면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십사 번 무늬 코로딜라입니다. 중품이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예쁜 아이고 무늬종입니다. 십오 번 복수초입니다. 봄을 제일 먼저 알리고 어, 눈 속에서도 피는 복수초죠. 자, 십육 번 삼색 달개비입니다. 육천 원이고요. 화초와이프님이 사진 영상에서 봤을 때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구입하고 싶었던 겁니다. 십칠 번 겹 영춘화입니다.
이와 같이 봄을 제일 먼저 알린답니다.
팔 번 콘치폴리아 베고니아입니다. 요즘 아주 핫한 아이죠. 아주 작고 앙증스러운 아이입니다. 콘치폴리아 어, 베고니아입니다. 음, 십구 번 다이시아 삼천 원입니다. 다이시아는 모두 다 아시죠? 몰아심기 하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다이시아 삼천 원입니다. 벌레잡이제비꽃 대형종입니다. 어, 이렇게 볼펜만 하고요. 티나 칠천 원입니다. 어, 꽃대가 많이 물려 있습니다. 티나 칠천 원입니다. 아주 대형종. 어, 그리고 모라넨시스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모라네 아주 건강한 아이죠. 모라넨시스 오천 원입니다. 이파리 하나씩 띄셔서 어, 수태에다 하시면 다 어, 꽃, 어, 뿌리 내립니다. 벌레잡이 짓고 다섯 개 묶음 이만 원입니다. 자, 희귀난 기꾸입니다. 이만 사천 원. 어, 제가 이 세 개 너무 반했어요. 색깔이 약간 흰색에 더 가깝습니다. 사진이 이렇게 나왔지 약간 흰색에 가까운데 너무 청아하게 생겼어요. 기꾸입니다. 기꾸. 음, 이만 사천 원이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김기아난 만 오천 원입니다. 조금 폈기 때문에 싸게 드릴게요. 어, 그리고 이십사 번 긴기아난 소자입니다. 긴기아난 소자 어, 육천 원입니다. 저는 이렇게 커피컵에다가 기르니까 편하더라고요. 수경으로. 자, 이십오 번 카틀레아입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여러분들 어, 주문하실 때는 영상 날짜 적어주시고 품목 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 주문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들어올 예정인 수출품, 수입품들 어, 연락 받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알람 받으시면 바로 오시면 됩니다. 자, 축복하고 감사합니다.